아, 진짜 못생겼다 진짜. 어, 제가 맨날 메이크업을 빠르게 그냥 하는 모습만 보여드렸잖아요. 설명을 해가면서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제가 쓰는 쿠션은 수리안 거 더블넥 메쉬 쿠션이에요. 이거 진짜 잘 먹거든요. 진짜로 여기 여기 가방에도 또 갖고 다니고, 저는 이거 몇 통째 쓰는데 이거 쓰시는 분들 되게 많을 거예요. 건조하고 좀 들뜨는 메이크업에는 이거만큼 좋은 게 없어요. 이게 이십일 호예요. 완전 잘 먹었죠. 날씨가 더울 때는 보통 이게 파우더 처리를 하는데 요즘에 건조해서 안 하고요. 얘는 그 쉐딩이에요. 쉐딩. 투쿨포스쿨 모던. 이마가 한강이야, 한강. 쉐딩을 할 때는 턱선 내려가고요. 목까지 이렇게 쓸어주시는 게 더 날렵해 보인대요. 약간 눈덩이 반 정도, 삼분의 일 정도를 덮어주는 게 좋아요. 여기 콧망울 돌려가면서. 쉐딩은 조금 과감하게 하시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. 이 그 솔 자체는 올리브영에서 샀거든요. 제가 찐 사랑하는 립밤, 수리안 거 립밤 레드. 색상 정말 이쁘고 완전 촉촉해. 만져보면 뼈 나온 부분 있죠? 하이라이터. 눈썹을 그려줄 건데 우선은 이렇게 틀을 잡아놓은 다음에 저는 끝에만 살짝, 끝에 선만, 꼬리 쪽만 살짝 빼주고, 세미 제품이에요. 아이브로우 마스카라인데 라이트 브라운. 위로 눈썹 모양대로 쓸어주고 빗어주고. 머리 색톤하고 잘 맞아서 좋은 것 같아요. 잘 안 지워지더라고요. 에이프릴스킨 섀도우인데 두 가지가 있어요. 이거 많이 쓰거든요. 이거는 약간 쿨 톤이고 이거는 웜 톤. 얘는 섀도우가 좋은 게 뭐냐면 블러셔가 내장돼 있고 하이라이터도 있었는데 없어졌고, 얘는 눈썹 베이스로 깔 수 있는 제품이 같이 들어가 있거든요. 베이스 깔아주고 유분기를 정리를 해주는 거죠. 이 블러셔를 섀도우 하기 전에 가까이 광대 위쪽 코도 한번 쓸어주고, 쿨 톤 화장을 한번 해볼 텐데 롬앤 베러 댄 팔레트 오 번 베이지. 언더까지 여기까지 다 내려와야 돼요. 와인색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전체 다 바르시는 게 아니라 삼분의 일 지점만 꼬리 쪽으로 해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믹스해주면 돼요. 선명하게 볼 수 있는 포인트 컬러. 이 포인트 컬러도 눈 꼬리 지점으로 해갖고 아이라이너 그린다는 식으로 포인트를 잡아준 다음에 자연스럽게 블렌딩 되도록 경계선이 안 생기게 털어주는 거예요. 아이라이너를 할 건데 제가 쓰는 거는 입큰 아이라이너. 이거 짱 좋아. 안 번져, 안 번져. 눈썹 사이사이 메꾸듯이 그냥 그 선 따라서 눈에서 약간 삼 밀리미터 정도 살짝 길게 빼준 다음에 여기 여기 눈동자 요 선부터 직선으로 이렇게 화려하게 좀 펄로 인해서 좀 눈이 좀 더 매혹적으로 보이게. 매혹적? 여기 눈동자 위에 저 중심부라고 하죠, 중심부. 다이소 가면 이거 사선 브러쉬 팔아요. 실용성 있고 가격도 저렴하고. 이렇게 물티슈에다가 살짝 적셔준 다음에 진한 계열을 이용을 해서 약간 일 밀리미터 정도 떨어진 삼각존 그 사이에서 눈동자 가까이 이어서. 마스카라 하기 전에 제가 사용하는 피카소 핏인데 눈썹이 뭉쳐있는 거를 좀 풀어준 다음에 마스카라를 하거든요. 풀어줘요. 진짜 몇 개, 몇 개째, 몇 개가 뭐야? 한 몇십 개? 저는 눈썹 같은 걸 안 붙여요. 저는 그 집에서 관리를 속눈썹 영양제 많이 쓰고 비유라도 쓰게 되면은 눈썹이 뽑히더라고요. 눈썹이 너무 얇으니까 이렇게 눈썹 하나하나 한 두 가닥씩 뭉쳐주기. 불고데기. 나는 이거 다이소 초초스랩 이거, 이거 펜슬 쓰거든요? 근데 요새 브라운이 안 나오나 봐. 이거는 약간 회색빛이 도는 브라운인데 이게 애교살 그리기 진짜 짱- 짱이거든. 이거는 색상이 조금 진한 것 같아. 한 번 더 underline에 글린드 하이라이터 일 번 듀이문 하나 더 사야 될 것 같아. 다 썼어. 이거는 컬러그램 제품인데 하나는 눈 점막 채우는 거고 요거는 어, 음영 아이라이너. 요런데 하이라이터로 한 번씩 쓸어주기도 좋고. 뭐 발라보지? 핑크 발라볼까요? 비디보브 피케이 백사?